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최 대표입니다. 자, 요즘에 계속해서 이제 델타 변이 확진이 천 명 이상 계속해서 나오면서 서울 거리두기가 사 단계까지 네, 이렇게 격상이 됐습니다. 자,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이제 뉴스가 되겠고요. 자, 이 종목이 과연 이제 치료제를 개발이 나올 수 있을지 초미의 관심이 되는 종목을 제가 갖고 나왔는데, 자, 이미 화이자, 모더나, 자, 백신 관련주들 계속해서 나와 있지만 델타 변이 확산을 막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델타 변이가 이제 늘어나는 이 흐름이 일단 기존 백신이 듣지 않는 예, 이런 흐름도 나왔기 때문에, 자, 지금 이 기업은요, 더 델타 변이뿐만 아니고 지금 바이러스 백신에 에프디에이 긴급 신, 어, 승인을 신청을 했는데, 긴급 사용 신청을 했는데, 이 종목이 어, 만약에 긴급 사용 신청만 되면 제이의 이제 신풍제약, 예, 신풍제약급, 자, 제이의 씨젠, 자, 아시겠지만 이제 단기적인 급등력이 강했던, 자, 이런 종목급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초미의 관심이 되기 때문에 현재 자리를 만들고 있었고, 자, 이 기업이 이제 아무래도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강하다 보니까, 자, 이 기업 쪽에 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매매하실 수 있는 종목이니까 예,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기업은 델타 변이로 천 명 이상 사흘 연속 확진 증가로 서울, 서울 거리두기 사 단계를 시행했습니다. 자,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 관련해서, 자, 이 회사에서는 치료제 물질에 유럽에서 판매 허가를 받기 위해 사전 승인을 신청을 했습니다. 또 에프디에이 코로나십구 자, 치료제 관련 물질을 긴급 사용 신청을 예, 했고요. 자, 이미 동남아시아 코로나 치료제는 자, 이미 판권을 확보한 그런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미국 판권을 확보한 이 기업은 어, 코로나십구 치료제 긴급 사용 신청으로 승인 시 이제 막 주가가 상승이 시작될 수 있는 주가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국내 코로나십구 상황이 천삼백 명대로 자, 유지하고 있으며 사 차 코로나 대유행으로 번질 경우 하루 확진은 이천 명 이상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자, 비수도권에서도 확진 증가세에 주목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국내 코로나 관련주들이 단기 급등 또는 상승한 것을 감안하면 자, 주가는 아직 시작을 안 했습니다. 자, 주가 최고점 대비해서 백 퍼센트가량 예, 상승 가능한 구간으로 자, 외인 매수세가 일단 포착이 됐습니다. 자, 관련주 대장주로서 단기 수급이 급등으로 이어질 경우를 예상하고 있으며, 자, 연속 상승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코로나십구 관련주로서 순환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지금은 진단키트가 강하죠. 근데 백신주들이 또 강할 수밖에 없는 게, 자, 여기에 대해서 효능이 되는 종목들, 그 다음에 효능이 되는 이 기업들, 자, 계속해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 기업도 마찬가지니까 꼭 참고를 해주시고, 자, 이 기업은요, 어, 계속해서 이제 제가 전략을 드릴 텐데, 전략을 보기 위해서는 유료 전환이 이제 필수로 되시니까, 예, 확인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